레이미스의 후쿠오카 여행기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네, 지금 제가 방문한 곳은 세계에서 온천이 가장 많은 온천 왕국, 바로 벳부죠. 이 벳부에 보면은 빨간 도깨비가 지키는 가마도 지옥이라고 있어요. 족욕 체험할 수가 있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분이 여기서 이제 일명 담배쇼라고 그러죠. 지금은 담배로 안 하고, 다른 걸로 하고 있는데, 저 입으로 계속 불어제끼면은 이제 그 자리에서 이렇게 연기가 피어오르는 그런 쇼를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호응이 좋으면은 저분이 이제 막 여러 가지 막 재밌는 말도 하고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호응을 안 하면은 또 열심히 안 한다고 하세요. <laughs> 다 돈 버는 직장인이 마찬가지겠지만 옆에서 자꾸 이렇게 호응을 해줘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호응을 열심히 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열심히 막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자리를 지정해서 연기를 계속 피어오르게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이제 박수 치고 이제 그 다음 장소에서 또 하겠다고 따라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장소에 가서 다시 이제 연기가 피어오르는 그런 온천에서 다시 또 쇼를 시작하고 계시죠. 계속 부는 걸로 연기를 만들고 있어요. 근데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참 입담이 좋으세요. 네, 계속 연기가 나오겠죠. 한국말도 좀 중간중간 섞어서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다시 또 시작하고 있고요. 살아있네. <laughs> 한국말 하죠.
아, 좋아요.
네, 기분 좋다고 한 번 더 하네요.
아이고, 저는
미치겠네. 네, 쇼를 마치고 이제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 족욕 체험을 하고 있는 장면이죠. 네, 제 발입니다. 네, 못생긴 발을 감상하고 계시고요. 이 지금 여러 사람들이 이제 한꺼번에 발을 담그고 족욕 체험한 다음에 이제 정말 유명한 유후인의 어떤 심장과 같은 긴린코 호수를 관광을 했어요. 정말 그림같이 아름다운 그런 호수인 거죠. 여기서 이제 기념 촬영은 필수고, 여기 그 긴린코 호수 근처에 보면은 이제 아주 예쁜 상점으로 가득한 유노쓰보 가이도라는 유후인 상점 거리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토토로 상점도 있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레트로 상점 같은 것도 보이죠? 정말 옛날 그 배경으로 한 여러 가지 그런 아이템들이 있었어요.
추억 감상하기에 딱 좋았던 그런 상점이 아니었을까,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도라에몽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키티도 나오고 한번 쭉 매장을 제가 찍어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좀 고즈넉한 그 온천마을 쿠로가와로 이동했어요. 그 쿠로가와에는 이런 온천마을이 옹기종기 붙어 있고요. 예, 여기에도 이제 한국인들이 방문을 엄청 많이 한다고 해요. 예, 쿠로가와 온천거리의 모습을 제가 영상으로 좀 담아봤습니다. 약간 옛날 모습 같죠? 진짜 현대의 모습은 아니고 이런 건물들이라든가 풍경들이 옛날 일본의 모습을 온전히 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올라가면서 양쪽에 이제 온천거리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약간 옛날 틱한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 집들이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예. 저게 다 온천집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석식으로 이제 식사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본 식사는 제가 첫째 날도 보여드렸지만 이게 양이 많은 게 아니라 되게 오밀조밀하게 적은 양으로 다양하게 먹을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그 삼겹살을 이제 구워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저녁 식사고, 마지막으로 제가 방문한 곳은 온천이에요. 제가 그 방문한 호텔이 고고노에라는 마을에 있는 고고노에 유유테이라는 호텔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온천이 이제 가능한 곳이고, 원래는 이제 새벽 1시부터 2시를 제외한, 밤부터 새벽까지, 아침까지도 온천을 할 수가 있는데, 또 이날은 좀 어떤 공사라든가 사정이 있어서 밤 12시까지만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저녁 식사하고 너무 좀 많이 몰려서 밤 11시 좀 전에 갔더니 사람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아주 온천욕을 즐겼고요. 지금 이제 노천탕의 모습입니다. 노천탕 너무 좋죠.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6월 초라에도 저녁은 조금 쌀쌀하거든요. 참 좋았어요. 예, 온천 정말 강추합니다. 예, 정말.